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이라는 게임이고요. 네, 전방향 미소녀 버튜버인 제가 이 세계에서는 머리가 반쯤 벗겨진 <laughs> 중년 남성 마법소녀가 될 예정이거든요. <laughs> 시작해보도록 할까, 이제? <laughs> 이제 시작해볼까요? 자, 마법소녀로 변신! <laughs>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해볼게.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당신은 정말 뛰어난 마법소녀의 저질을 것을! <laughs> 이는 우연에 의한 것을 밝힌다 라고 하십니다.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마법소녀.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설마 오른쪽이 나야? <laughs> 어이, 거기 너. 아, 말하는 고양이? <laughs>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하겠냐? 하네 이걸? 아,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laughs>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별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함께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의 유공자에 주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아무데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꿀꺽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laughs> 이걸 하겠다고 너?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다고. 좋아! 난 준비됐어! 네가 뭔데 준비됐대! 네가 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하는 거잖아! <laughs> 맞아, 마법소녀 낭만이 있잖아. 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해리포터 덕후로서 마법소녀 못 참거든요. 아씨. <laughs> 잠시만! 잠시만요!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킁킁 마력의 냄새. 역시 내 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잠시만, 옷 왜 이러냐? <laughs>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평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아, 처녀의 장난감! 베이킹소다 파워! 나한테 안 들려주면 안 될까? 나 듣고 쉽지 않아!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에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기쁨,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무지개빛 마력의 나머지 절반을 모을 수 있어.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지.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력해져. <laughs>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이 담은 정화의 마법이 날려봐. 아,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laughs> 대단해. 처음 쓰는 마법이 하는 거야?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아니 싫어. 완벽하다며. 완벽한데 왜 연습을 해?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laughs> 이거. 아, 미쳤나 대사씨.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너무 소중해. 아니 미친놈아, 뭘 하라고 나한테. 펄쩍펄쩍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아니 미친 아, 몇 번을 시키는 거야? 오늘도 내 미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나. 아, 눈이 부셔. 아, 네가 대머리라서 그렇고. 힐끗힐끗 보는데 정말 훌륭했어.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별냥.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아, 진짜 이거 좀 수치스럽긴 한데요? 나는 김부장, 렐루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너도 직장인이니 나던데. 하지만 이번엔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마법소녀 김부장. 아! 승리! 와, 승리했습니다. 아, 진짜 킹받네 이거. 앞에 치코리타 뭐야 이거. 방은 또 왜 이래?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고. 요즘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1화 무설탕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laughs> 뭐야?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 근원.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자. 너무 강한 아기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laughs> 먹었을 리가 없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이 치코리타 부장이 씨.
확신해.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 대마법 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별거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 후후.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네가 뭔데 말로 해선 안 되겠대. 부장, 마법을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구. 내가 왜? 네가 해, 별냥아. 아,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뒤질 것 같네 진짜. 아, 진짜 싫어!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마음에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아, 씨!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하이트! 채, 마법소녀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어머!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피해를 입었어요. 으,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아기가 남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지? 아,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진짜 개열받네.
후후후. 이게 마법?
가시야, 짜증나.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거대한 탐옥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대한 감옥이야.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즈!
그리디
거대한 탐옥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즈! 야, 정확히 외웠어, 미친놈아! 거대한 탐옥이여, 너의 본성을 드러내라!
거대한 감옥이야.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즈!
그리디
날 방해하다니. 그동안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야, 이 유혹 달콤한데요? <laughs> 이 유혹 달콤한걸? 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준 희망의 빛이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준
개열받아. 좋았어, 부장. 이제 마무리하자.
아저씨는 나와 있어.
아, 대충 봐주면 되지, 씨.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천공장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아, 한 번 더 남았어?
그렇게 꼭 가져가야 속이 후련하냐?
이거 뭐야? 이 대사 뭐예요? <laughs> 이 대사 뭐야? <laughs> 해바라기잖아.
진실의 빛, 어둠을 물리쳐라!
Truth.
저 진짜 마법소녀 된 것 같아요. 신난다. 대단해 부장, 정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으흑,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소개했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할머니. 뭐야? 뭐야? 어? 이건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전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이 폭주하고 있잖아. 한그럽게 인상할 때는 아니야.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찹찹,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뭐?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해, 부장. 아씨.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비키거라 신참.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뭐야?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뿡뿡 하트 스마일
뽀뽀뽀뽀 하트 웨이브.
그 대화가 통하지 않아. 점례 할머니 죄송해요. 하지만 앞으로 최선을 다할게요. 할머니 기억나요? 첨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즐거워 내려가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도 떠나고 자식들도 모두 날 떠나도 폴, 너만은 내 곁에 있어주었지. 맞아요. 제가 딸 같다며 예뻐해 주셨잖아요. 그랬었지. 그래서 더 용서할 수 없구나. 나를 배신하다니.
스르륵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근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제가 배신한 거 아니잖아요.
Darkness mine!
제가 배신한 거 아니잖아요. 할머니. 아, 제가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야! 와이즈 레드 미스카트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죄를 풀어내라!
밤냥 갱갱갱. 이 힘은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먼. 오랜만이야. 삭신이 쑤시지 않는 것은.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시니 저는 너무 기뻐요. 미쳤냐 너? 일시적으로 마력이 폭발해서 그렇게 느껴진 것뿐이야. 지금 대마법소녀님의 상태는 매우 위험해. 기뻐할 때가 아니라고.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배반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통곡, 이 사람들은 감정이 없잖아. 나한테 감정 담으라 해놓고. 이 마법은 큰일이야 부장. 제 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빨리. 5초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슈퍼 살짝 펼쳐라.
슈퍼 쉴드 전개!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그림솔 아로우!
할머니 왜 저한테 그래요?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헐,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뀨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미쳤냐 아저씨야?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시계 솔 캡슐레이트. 이제 분노를 가자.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점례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좀 전에 대마법의 위력 때문인가. 큰일이야 부장. 주문이 전해지지 않으면 위력이 감소해. 하필 이런 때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이걸 크게 하라고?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미스터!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지나간 시간과 아픔 간절히 불러내는 무용의 스펙트럼 클레멘시아 레퀴엠!
아, 했잖아! 아, 정확한 주문을 외워줘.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타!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제발!
영감과 함께 본 배들이여, 우리의
아, 할머니.
Memorial Starlight!
제발요 할머니! 증폭하는 주파수! 빛나는 빛의 장막을 펼쳐줄래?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Aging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제발 이대로만 가자. 제발 진짜. 후루루 짭짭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Innocent Rivers. 드디어 아니야. Flag 제발 세우지 마. 제발 flag 세우지 마. 타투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합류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영감, 나도 곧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아. Pure 에너지 pure pure 빛나는 glittery
Lovely Blast 사랑스러운 별빛 샤워.
미아 너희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 있는 아기조차 감지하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이 끝날 때가 됐구먼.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만.
아, 할아버지 얼굴 있었어, 여기. 펄 점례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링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아, 이게 시작이면 곤란한데 안 되는데? 무설탕 환약 완료. 내 마력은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아. 이제 그만둘 때가 온 거지. 마법소녀의 숙명을 깨닫게 된 김부장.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갱생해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To be continue. 다음으로 넘어가나요? 에피소드 2? 엥? 설마 이게 끝인 건 아니겠지? 설마. 진짜 설마. <laughs> 진짜 설마. 아니 진짜 설마. 아, 설마 이거 보고 나면 뭐 있겠지? 아, 뭐야 이건. <laughs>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어? 어? 이어하기. 어? 이게 끝이라고? 응? 이게 끝이라고? 진짜로? 나 뭔가 당한 기분이야. 진짜 이거 근데 개 날먹 게임이다. <laughs> 어, 개 날먹 게임이다 이거.